여러분, 달랏에 오신 분들이라면 람비엔 광장의 상징물을 한 번쯤 보셨겠죠? 이 상징물은 단순히 예쁜 조형물이 아니라 바로 아티초크의 모습을 본떠 만든 것입니다. 아티초크는 프랑스에서 유래했지만 시원하고 쾌적한 달랏의 기후 덕분에 이곳에서 특히 잘 자라며 크게 번성했습니다. 이제는 달랏 아티초크 차가 베트남을 대표하는 건강차로 자리 잡았고 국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티초크의 놀라운 점은 뿌리, 줄기, 잎, 꽃까지 모든 부분이 활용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잎은 쓴맛이 나면서 성질이 차고 간 건강을 돕고 이뇨 작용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여성들에게도 정말 좋은 식품인데요. 매일 아티초크를 마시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고 몸속을 깨끗하게 정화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런 정보를 알고 나서 매일 아티초크 차를 즐기고 있습니다. 은은한 향과 자연스러운 부드러운 맛 덕분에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한 팩에는 60개의 티백이 들어있어서 하루에 두세 개씩 마시면 한 달 가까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백 하나를 뜨거운 물에 넣고 잠시 식힌 후에 마시면 됩니다. 천연 성분으로 추출된 달랏 아티초크 차는 안전하고 건강에 좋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선물로도 딱인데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의 달랏 아티초크 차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내면의 건강을 돌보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달랏 아티초크 차가 여러분의 삶의 일부가 되기 바랍니다.